미국사는진돗개도리.
I know you got more than that. I know you got. So switch hands. Yeah. Come on, even tougher, you guys. Step elbow. Back foot. Feet together. See ya. Good job, you guys.
안녕하세요. 미국사는진돗개도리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이렇게 화창합니다. <laughs> 예, 저희가 이제 그, 그 막내하고 이제 아들하고 저랑 셋이서 태권도를 시작했어요. <laughs> 저 지금 한 달 이제 되고 있거든요. 네, 원래 이제 태권도를 시작한 계기가 저는 이제 아들 정말 태권도 시키고 싶었는데 저희 집 근처에는 없는 거예요. 조금 거리가 있는 데에 다 있죠, 태권도가. 그래서 조금 망설이고 있었어요. 근데 그 아들 친구 엄마가 갑자기 같이 밥 먹는데 저한테 야, 태권도 한번 시켜볼까 우리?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조심스럽게 꺼냈는데 뭐 제가 또 반응이 격렬하니까 어, 나 너무 시키고 싶다 했더니 어, 한번 시켜보자. 그래서 그거 뭐 한 네 군데 알아봤다는 거예요, 태권도 도장을. 그리고 있다가 어, 뭐 저도 좀 나도 좀 알아볼게, 도장 더 몇 개 있는지. 그러면서 이제 해서 같이 이렇게 말이 돼가지고 방학하면서부터 이제 같이 하게 됐거든요. 아, 뭐 저희 아들도 제가 솔직히 이제 처음에 태권도 할래? 아, 엄마 안 할래 뭐 이러다가 자기 친구, 친한 친구 한다니까 엄마 등록했어? 언제 시작해? 막 계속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막상 시작했죠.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태권도가 어, 볼 때는 쉬워요. 애들 하는 거 보면은 뭐 별로 뭐 힘들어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딱 같이 하니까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막 푸시업도 뭐 되게 많이 해야 되고, 그거 뭐 팔굽혀펴기, 그다음에 뭐 잇몸이 이렇게 이게 싯업 뭐 이런 거 하고 막 이런 것들 기, 기초 그런 동작들을 많이 시켜요. 이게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매일 밤마다 하는데 근데도 막 <laughs> 못하겠고 그 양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이쪽 사람을 와가지고 이쪽으로 같이. 네, 그래서 저도 아, 그거를 일단 하면 저는 이렇게 막 이렇게 되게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는 있어요. 그렇지만 좀 힘들다라는 걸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애들은 아, 엄마 너무 힘들다 이거 진짜. 아까 첫날은 너무너무 재밌게 했는데 이게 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엄마 이거 안 맞는 것 같아, 나한테 안 맞는 운동이야, 나 끊고 싶어, 막 애들이 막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다른 운동들도 마찬가지죠. 몇 개월 하고 나면 엄마 나 안 하면 안 돼, 끊어, 이런 것들이 또 와요. 오는데 그걸 참고 이제 계속 가는 건데, 근데 아, 얘는 이게 좀 태권도는 빨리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된다고 그, 그래요. 태권도는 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안 돼. 이거는 우리 숙명 같은 운동이 한국인이 하, 어, 태권도 해야지. <laughs> 이러면서 막 이렇게 푸시하고 있어요. 강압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아들이 그 지난번 수업 때 이제 또 아유 막 가기 싫으니까 뭐 지각하려고 그러고 지각하면 조금이라도 시간 빼니까 좀 애들이 이렇게 꾀를 내요. 근데 이렇게 태권도장 들어가면서 그 막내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가 같이 해서 끊을 수도 없어. <laughs> 왜냐면 이제 저는 맨날 애들한테 야 너무 재밌지 않냐? 야 엄마 엄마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엄마한테 너무 맞는 거 이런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네, 그러고 있었는데 한 번은 이제 이렇게 되게 좀 항상 기본 동작들 계속 반복하긴 하지만 가끔씩 대결도 해요. 그 올림픽 때 입는 그런 복장들 있잖아요. 뭐 체스트 가드 이렇게 막 보호대, 가슴 보호대, 뭐 머리 보호대, 팔 보호대, 다리 보호대 이렇게 하고선 하는데 거기 이제 그 패밀리 타임은 가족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족 시간에 아이들을 데리고 가는데 솔직히 가족 시간이라고 해봤자 다 아이들, 다 아이들. 그리고 어른은 어, 남자 두 명, 그 다음에 그 아빠 두 명, 그 다음에 엄마 두 명 이렇게 와요. 근데 저랑 그 채율이 친구 엄마, 그 엄마도 이제 제가 한다니까 그 엄마도 같이 등록해서 하는데 그 집은 또 잘 안 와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엄마 저 혼자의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미국은 그 학원 버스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거기 이제 태권도장에 내려주면 걔네들이 하는 모습을 다 본단 말이에요. 항상 의자가 쫙 있어요. 엄마들이 앉아서 보게끔 모든 그런 그런 뭐 수영이든 체조든 뭐 그런 액티비티들은 다 엄마들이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왜냐면 엄마들이 라이드를 해줘야 되니까 차를 태워주고 태워가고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도 맨날 학부모들 보는 앞에서 태권도 동작을 막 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아니, 그냥 사-, 솔직히 그게 처음엔 되게 당황스러운데 아니, 또 어쩔 수 없지, 내 숙명이지 그러면서 이제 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 대결하는 날 그 엄마 파트너가 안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빠, 한 아빠랑 같이 이렇게 했는데, 나, 아, 아저씨들은 또 태권도 막 이렇게 막 킥하고 막 팔 펀치하고 막 이런 동작이 있으니까 뭐 좋아해요. 저도 재밌긴 하-, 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 아빠가 저를 되게 많이 봐줬죠. 많이, 왜냐면 여자니까 되게 배려하고 봐주고 그러는데도 펀치 막 날리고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laughs> 막 발차기 막 하고. 근데 이제 또 저는 막상 아우 막 또 대결을 하라니까 펀치를 못 하겠고 막 발차기도 발이 딱 나가다가 접혀요. 무릎이 딱 니킥으로. 어, 그냥 본능인 것 같아요. 그 엄마의 본능. 누군가를 해야지 못하는. 네, 그렇게 했는데 이제 아저씨가 계속 자기 차라고 막, 아마 자기 하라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팔 이렇게 올려주고 그러면은 한 번씩 차고 막.
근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굉장히 재밌게 태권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태권도 저희는 미국 사범님이요. 그 여자 사부님 있고 남자 사범님 있고 그런데 되게 잘하세요. 진짜 막 너무 멋있고 잘해요. 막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막 재밌게 잘하고 계세요. 예, 그래서 하여튼 뭐 음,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태권도. 그리고 이제 태권도 하실 때 사범님께서 한국말 섞어요. 뭐 숫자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이거 하, 뭐 점프나 뭐 이렇게 그 뭐지, 피티라고 해야 되나? 왜 팔 이렇게 그 박수 치면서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점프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한국말로. 그다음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이렇게 영어로 한번 해주고. 그리고 뭐 차렷, 경례, 준비, 품새, 기합 이런 용어들, 태권도 용어들 다 한국말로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태권도 너무 멋있어요. 미국에서 딱 봤을 때, 아, 되게 멋있는 스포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 매번 할 때마다 저희가 이제 또 예의를 차리잖아요. 뭐 경례하고, 뭐 되게 좀, 뭐, 뭐만 하면 저희는 이제 yes ma'am 이런 거 하거든요. 여자 사범님 할 때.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남자 사범님 yes sir 이렇게 하고, 사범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면 뭐, 그리고 뭐 시작할 때도 다 인사하고, 끝날 때도 다 인사하고, 모든, 예, 두 학부모님께 인사하고, 사범님께 인사하고, 도와주는 사람한테 인사하고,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인사하고, 경례에 대한 인사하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저는 막 이런 게 되게 멋있어 보이죠. 미국에서 이런 거 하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태권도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그 태권도장에서 일 년에 한 번 annual 파티를 해요. 여름에. 그래서 거기 파티도 다녀오고 그 potluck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그 태권도장에서 바베큐를 준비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학부모들이 그, 그 음식 하나씩 맡아서 아니면 뭐 음식이라든지 뭐 물이라든지 뭐 이렇게 하나씩 맡아가지고 와가지고 같이 피크닉 한, 하, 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재밌게 하고 있고, 이제 다만 아, 이 하기 싫은 아이들을 막, <laughs> 막 이렇게 또 제가 맨날 그래요. 일단 이거 네가 니들이 이거 하는 거 힘든 거 아는데 이게 이제 익숙해지면 어, 이제 괜찮아지는 순간이 올 거다. 그리고 여기는 정말 블랙 벨트가 많아요. 애들이 굉장히 꾸준히 하고 있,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 정말 근데 태권도는 약간 인도 애들이 좀 많이 선호하는 운동인 것 같아요. 인도 사람 진짜 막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그 왜 삶의 밸런스가 중요, 삶의 균형이 중요해요. 애들 공부할 때. 그래서 이제 한국은 성적, 그 학과 성적이 좋으면 좋은 데를 가, 가는 게 그냥 그렇잖아요. 일반, 일반적인데 미국은 뭐 악기도 해야 되고 뭐 운동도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어요. 균형이에요. 근데 저는 그 공부에 올인하고 이런 아이들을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 아이보다 좀 균형적인 아이들. 근데 지내고 나니까 그 왜 미국에서 그런 거를 추구하는지 알겠어요. 삶의 밸런스. 왜냐면 일단 건강 너무 중요하고 나의 인생 운동은 정말 필요한 거잖아요. 그냥 삶의 질을 생각했을 때. 그리고 악기 같은 것도 뭐 정서적으로 또 뭐 중요한 거고 하니까 이런, 그러니까 시간 같은 걸 분배를 좀 이렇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 이런 걸 인재로 양성을 하게끔 하는 것 같아요, 사회가. 그리고 그다음에 스포츠 오래 하는 거를 좀 크게 보는 대학에서도. 왜냐면 스포츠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다 굴곡이 있잖아요. 이 아이가 어느 정도 기간 이상을 하면 정말 그 안에 이거 끊고 싶고 그만두고 싶은 기간이 왜 없겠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겨낸 어떤 성실성, 뭐 인내심 이런 것들을 예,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진짜 보면 미국 사람들이 좀 기초 체력이 있어요. 기초 체력이 있고 힘이 좀 좋아요. 그래서 왜 한국 엄마들끼리 그런 얘기 하는 게, 아, 미국 백인 애들 너무 힘세다고 그런 얘기를 해요. 마트 가면 아, 정말 막 무거운 거 번쩍번쩍 들거든요. 막 이렇게 막 물병 같은 것도 막 제가 좀 약간 낑낑거리면 미국 엄마 와가지고 내가 들어줄까? 하면서 벌, 번쩍 들고 막 이래요. 근데 이거를 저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엄마들도 많이들 경험하는. 그리고 그 왜 저희 그 채우리 그 친구 엄마도 푸시업 이런 거 하잖아요. 싯업 이런 거 하잖아요. 아, 다 해요, 다 해, 진짜. 이게 막 되게 여리여리하게 생기고 막 굉장히 나이스하고 뭐랄까 되게 예의 바르고 예, 막 이런 엄마예요. 약간 미국 엄마인데 약간 동양인스러운 막 이런 게 되게 많은 엄마. 예의가, 왜냐면 영국계라서 굉장히 막 이렇게 인사하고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해요, 이 엄마는. 근데 어, 막 그런 여리여리 엄마인데 어후, 막 푸시업 저보다 훨씬 잘하고 뭐 다 해요, 다 해. 시키는 대로. 그러니까 저는 푸시업 하다가 아, 좀 쉬거든요. 쉬었다가 다시 하고 그거를 주어진 과제를 다 하지는 못해요. 좀 많아가지고 양이. 아, 이 엄마는 뭐 다 하고. 그래서 참 기초 체력이 되게 조-, 좋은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진짜 헬스장 갔을 때 깜짝 놀란 게 사람들이 몇십 분씩을 뛰는 걸 그 트레드밀 그 러닝머신에서. 그래서 제가 진짜 그 깜짝 놀라서 그 옆집 아줌, 앞집 아줌마한테 야, 미국 애들은 왜 이렇게 체력이 좋냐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 그 아줌마 저하고 조금씩 오 분씩 뭐 십 분씩 이렇게 늘려가다 보면 너도 언젠간 한 시간은 뛸 수 있을 거야 뭐 이러면서 <laughs> 얘기해 주셨던 게 생각이 납니다. 근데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중요하게 생각을 하니까, 네, 평생의 건강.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해- 했어요. 저희 아이한테. 삶의 균형이 그냥, 어, 그래, 삶의 균형을 좀 추구하는 사회 좋지. 처음에 왔었을 때, 그래, 맞아. 그 이들의 문화가 좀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막연히만 생각했는데 살아보니까 이게 좋은 게 아니라 중요한 거다라는 생각을 한다, 엄마는. 진짜 중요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무튼, 음, 그래서 좀, 아, 이게 얼, 얼마나 또 오래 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진짜 최대한 오래 하고 싶어요. 근데 하기 싫은 아이들 끌고 다니는 게 쉽지는 않은데, <laughs> 아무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또 다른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잊지 마시고요. 네, 오늘도 건강 챙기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Now back fist. Excellent. Feet together. We're gonna pick up our foot and keep the bottom of our foot to the mirror. So pick up your foot, bottom of your foot to the mirror, say see ya. See ya. Let's do it again. Ready? Knife hand block. Knife hand block. Ready? Grab. Step, elbow. Back fist. Feet together. See ya. See ya. Bring it back. Again. So everyone make sure, remember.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